인간은 결코 돈을 위해 살아선 안 됩니다. 생명의 존엄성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볼 때 개인의 삶은 물론 공동체 전체가 파괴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최근 캄보디아에서 조직적으로 발생한 범죄단지 사건은 이 진리를 가장 잔혹한 방식으로 증명합니다. 이 사건의 핵심에는 탐욕이라는 단 하나의 동기가 있습니다. 범죄 조직의 주모자들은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이득을 취하기 위해 사람들을 속여 돈을 빼앗고 수많은 젊은이를 감금하고 강제 노동과 고문으로 노예화하였습니다. 미국과 영국 당국이 주모자의 소유인 수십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압류하고 런던의 호화 부동산을 동결한 사실은 이 모든 악행의 최종 목적이 순전히 탐욕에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캄보디아 범죄단지 사건을 대하면서 사람들은 깨달아야 합니다. 돈이 일만 악의 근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해서 성경은 교훈하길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하였습니다. 또한 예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입니다. 돈을 주인 삼은 자들은 이 세상에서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기독교인도 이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아야 합니다. 시장 경제가 주도하는 세상 자본주의 세계 속에선 쉽게 돈의 노예가 될 수 있습니다. 꾀임에 빠지고 납치되어 지옥 같은 생활에 놓였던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꾀임에 빠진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돈에 대한 사랑과 탐욕이 문제의 근원 아니겠습니까? 더 많은 돈을 필요로 하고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있다고 믿어서 결국 함정에 빠지고 만 것입니다. 이걸 명심해야 합니다. 아주 상식적인 겁니다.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길은 세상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 여러분을 기다린다면 거기엔 반드시 함정이 있고 당신을 잡아 이용하려는 덫이 설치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기독교인도 돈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쉽게 돈을 벌려고 해선 안 됩니다. 기독교인은 작은 돈이라도 깨끗하게 돈을 벌어야 합니다. 또한 어떤 경우에도 돈보다는 주 예수를 더 사랑하여야 합니다. 돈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 행복한 길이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이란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